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하잖아.
<gasps>
그러면은 정말 그 닿는 느낌도 차갑지만 뭔가 살랑살랑살랑하면서 입는 사람을 굉장히 여성스럽게 만들어주는 이 라인을 가지고 있어요.
예. 음.
그리고 이 블루 칼라에는 보시면은 살짝 이제 이 차이나 칼라 형태지만 앞쪽에서는 브이넥으로, 그 다음에 요런데 전부 주머니, 덮개 장식, 그리고 이런 부분도 전부 다 레이온 소재 백 퍼센트인데 바텍 처리 다 되어 있고요.
음? 그쵸?
소매는 살짝 이제 팔꿈치는 가리면서 슬릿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걷어 입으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길게 빼가지고 그냥 늘어뜨려서 입으셔도 괜찮아요. 소매통이나 그다음에 전체적인 길이감이 여유감이 있기 때문에 엉덩이 웬만큼 다 가리면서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이고, 옆쪽 두 번째 넘어갈게요.
예.
지금 벌써 주문 전화 대기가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, 어, 제가 초반부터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. 이거는 매진이 돼버리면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아야 한두 번이나, 근데 그 방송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을지 없을지를 모르는 상품이에요.
당연하죠.
네이비 칼라 tassel 장식이 있습니다. 이거는 묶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서 연출하시면 되는 거고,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슬릿이 다 있으면서 팔꿈치는 싹 다 가려드릴 수 있는 스타일.
네. 음? 예.
그리고, 어, 레이온 소재는 신축성은 없어요. 대신 그 신축성이 없는 거를 감안하기 위해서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등 부분에, 예,
뒤쪽에 맞주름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유감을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끼지 않고 일단 겨드랑이부터 허리부터 골반 라인까지 끼지 않고 살랑살랑 거리면서 들러붙지 않으니까 훨씬 더 가볍게 입으실 수 있을 거고, 길이가 육십육 사이즈 기준으로 거의 칠십, 그러니까 힙을 완전히 덮는 길이기 때문에 참 만족스러워 하실 거예요.
그쵸. 음. 어머, 얘 봐요. 낭창낭창하죠, 정말. 얘가 지금 네이비 칼라였고, 그 다음에 화이트 칼라가 준비가 되는데, 화이트는 정말 그냥 말 그대로 레이온 소재의 그냥 그 자연스러운 맛을 그대로 보여주는 칼라입니다. 이 주머니 선도 보시면 레이온이라는 게 실크잖아요.
아, 깔끔하다.
실크 같은 거잖아요. 근데 바늘 한번 잘못 들어가면 정말 힘든데, 요거를 전부 이렇게 맞주름을 이렇게 다 잡아가지고 안에 원단을 또 한 번 대가지고 양쪽에는 또 이렇게 금속으로 해서 바텍 처리처럼 다 해드렸어요.
예. 예.
지금 벌써 이백 분이 넘게 주문 전화 주시고요.
음.
소매도 역시 마찬가지 팔꿈치가 이제 어느 날부턴가 그 드러나는 게 되게 싫잖아요.
그쵸.
슬릿을 만들어서 팔꿈치는 싹 가려주면서 이게 싫으시면
살짝 turn up 하시면 오부로도 길이 조절이 되는 블라우스다 보니까 칠 부로 입었다가 오 부로 입었다가.
이렇게 걷으면 돼요. 요렇게. 예.
예.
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마음대로 그냥 조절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 뒤쪽에도 역시나 이런 맞주름이 다 있으니까 움직일 때마다 얘가 등 부분이 하나도 조이는 게 없어요.
아우. 그쵸.
여러분 지금 주문 전화가 이미 삼백 분 가까이가 넘어가고요. 마지막으로 베이지가 있는데 이 베이지는 보는 것보다 입는 게 더 예뻐요.
음.
제가 지금 입은 걸로 보여드릴 텐데 길이감이 정말 아래쪽도 직선이 아니라 살짝 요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고 적당하게 입을 때마다 이게 그 워낙에 품이 여유감이 있어요.
그쵸. 예. 깔끔하게 떨어지죠. 예.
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오 사이즈인데 딱 제가 팔을 펴서 보여드리면은 겨드랑이며 몸통에서 조이는 게 아무것도 없죠. 그러니까 홀랑홀랑하면서 굉장히 시원해요. 그리고 레이온이라는 소재는 차가운 성질이 있어요. 그래서 몸에 이렇게 닿자마자 그 뜨뜻미지근한 게 아니라 되게 찰랑찰랑하면서 굉장히 시원해요.
음?
앞보다 뒤가 더 길게 떨어지고 요게 살짝 요렇게 이제 라운딩이 되면서 이런 옆선이 답답해 보이지 않아서 좋았었고요.
슬릿이? 예.
그리고 팔이 너무 예뻐요. 아까 제가 이걸 걷어 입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. 근데 걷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위쪽 보시게 되면은 요게 전부 다 자수 테이프예요.
<gasps> 이게 다 손으로 하나하나 한 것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 심지어 저거는 또 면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좀 예민하신 분들도 가슬거리는 거 없이, 그리고 은근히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섹시해요.
반대편.